예전에 딱 이 자리가 리어카 하던 장, 장소예요.
네, 이 자리가. 원래 이 자리, 딱 이 자리가. 그때는 요만했어. 여기서 요만했어요. 그때는.
음,
우리 엄마 돌아가시고 한 달 만에 꽃이 불이 났어요. 딱 한 달 만에. 엠비씨 방송까지 나왔었어. 가지고 완전히 주저앉아가지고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가지고 토스방이 된 거야. 생각해보니까 진짜 많은 고통을 넘어갔잖아. 쉬, 쉬었잖아. 그 와중에 시집 다 보내고 남은 건 나 하나 병하고, 병하고 나야. <laughs>
성실버거 학생 이천 원.
응.
저게 뭐예요?
학생한테는 이천 원을 팔아요.
지금요?
고등학생까지 지금도. 애들은 우리나라의 기둥이지만 그 애들, 애들 요즘엔 돈이 없어 뭐지. 지금도 많아.
선생님, 제가 그냥 삼만 원 이체해드렸어요.
와.
감사해서.
<laughs> 감사해요.
선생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예, 이름은 이성실이고 여기서 장사한 지 삼십 년 다, 다 돼가고 <laughs> 원래 이제 여기 노점이잖아요. 알다시피.
네.
근데 그전에는 이게 리아카였어. 그래서 그때는 이게 낮에 장사하고 돈 넣었다가 끌어가서 넣었다가 다시 오후에 한 시 다시 나와 장사하고 그랬어요. 거의 십 년 넘게.
와, 언제 이렇게 노점을 바꾼 거예요?
이렇게 된, 이렇게 된 지는 이제 불과 한 오, 육 년? <laughs>
지금 이제 막 퇴근 시간 같네요.
아, 이제, 이제 좀 있으면 좀 바빠질 거야. 얘 지금 만드는 거 또 해놔야 되니까. 안 해놓으면 지단, 토스트.
그럼 뭐 하고 계세요? 일단, 어,
응, 이거 안 해놓으면 다, 나중에 못해. 못해. 이게 좀 해놔야 돼.
손님 안 오셨는데 미리 이렇게 해놓으시는 거예요?
몇 개 해놔야 돼. 안 해놓으면 손님 뒤에 손님 다 보내야 되니까. 우리 이 호점에 또 우리 언니가 있어요.
이 호점도 있어요.
예, 그게 우리 친언니. 예, 바로 친언니가 이제 같이 이걸 해요. 그러니까 오 번 출구에 있고 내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바쁠 때 언니 뭐 빨리 뛰어라 그래. 그러면 이제, 응, 그 언니가 막 뛰어와.
바쁠 때.
<laughs>
아,
우리는 계란이 매일 들어와요. 농장에서. 자, 응.
이 공간에서 계속 이제 근무하시는 거예요.
몇십 년인데 그럼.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넓어진 거야. 니 아까 할 땐, 니 아까, 밥 생각해봐. 니 아까 할 때는 몸도 못 움직였어.
음,
지금은 어, 호텔이야, 호텔.
이게 햄버거 메뉴네요.
네, 메뉴.
토스는 어디 있어요, 메뉴가?
요 앞에. 요, 요 메뉴에 판에 있잖아.
종류가 되게 많네요.
음. 처음에 리아카 할 때는 토스트만 팔았어. 토스트가 그때는 천 원씩이었어요. 근데 이제 토스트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토스트만 안 먹어.
어,
옛날에는 아침 굶고 나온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거 하나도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거든. 옛날에 내가 다 빈촌이었단 말이야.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자꾸 아파트가 들어서고 막 하다 보니까 토스트가 밀리는 거야. 롯데리아 들어오고 막 이삭 들어오다 보니까 밀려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토스트 갖고 내가 못 먹고 살겠어. 굶겠어. 가지고 이제 햄버거를 내가 이제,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젊은 애들 맞추려고 만들어서 애들 먹여보고 지나가는 애들 먹여보고 또 와서 해서 먹여보고 공짜로 주고 먹여보고 그렇게 탄생한 게 이 년 만에 거의 탄생했어요. 이 소스가. 지금 현재 이 소스가 달달한 맛, 이게 매콤한 맛이야.
음,
이것 때문에 햄버거를 애들이 먹으면서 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지.
시리얼은 뭐예요? 왜 있는 거예요?
아, 시리얼은, 시리얼을 넣게 되면은 이게 물렁물렁하죠.
예.
그죠? 이건 아삭아삭하잖아.
어,
씹히는 맛이 이중을 느끼게 돼. 아삭하면서 물렁하면서 이 버터의 느낌 맛도 없어지고. 그러니까는 어르신들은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젊은 사람들은 엄청 좋아해. 요, 이 정도만 해놓으면은 그냥 손님들한테 안 버리고, 안 버리고 할 수가 있어. 그래서 항상 습기가 나가버리면 말라버려요.
음, 이거 왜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래서 맛이 떨어져요.
어,
그러니까는 빵봉지에다 같이 얘가 쓰던 거니까 우리 빵봉지니까 그래 이렇게 놔.
놓고 이따 다시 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치. 해주면 이렇게 요 정도만 해놓으면 돼. 그리고 그 다음부터 내가 이제 해주는 거지.
선생님, 저기 보면은 성실버거 학생 이천 원.
음.
저게 뭐예요?
햄버거인데 학생한테는 이천 원을 팔아요.
지금요?
고등학생까지 지금도. 그게 한 육 년, 육 년 넘었어요. 지금까지도.
학생 이천 원?
예, 무조건 이천 원이 학생은. 왜냐면 학생은 애들은 우리나라의 기둥이지만 그 애들, 애들 요즘엔 돈이 없어 뭐지 지금도 많아.
오,
다섯, 여섯 명 아주 세 명 먹고 세 명 못 먹는 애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천 원 시키면서 너는 같이 먹으라고. 애들이 와서 어떤 애들은 자기가 비싼 걸 먹으려다가 같이 먹어. 이천 원이니까. 둘이. 그리고 또 이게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배가 불러. 여기 학원들이 많잖아요.
예.
학원들이 많으니까 애들 끝나고 나면 배가 고프잖아. 근데 편의점에 김밥 요만한 거 얼마야? 세마. 그죠? 근데 지금 그거 고비야, 고. 그러면 저거 하나 먹어도 배가 든든해.
이게 무슨 햄버거예요?
성실버거요.
아, 이게 이천 원짜리?
성실버거. 예. 자, 여기 드세요. 네. 여기 있어요. 그쵸. 감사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장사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내가 우리 애 초기에 이혼이 돼가지고 애 둘 데리고 살았어요. 딸 둘.
이혼하시고.
예, 둘 데리고 살면서 처음에는 이제 꽃집도 했고, 이제 하다가 이렇게 또 한물 가고 힘들고 꽃집을 하면서 우리 엄마 돌아가시고 한 달 만에 꽃이 불이 났어요. 딱 한 달 만에. 엠비씨 방송까지 나왔었어. 가지고 완전히 주저앉아가지고 그야말로 그지지. 근데 바로 앞에 공터가 있었다고. 우리 저 지금, 지금도 하고 있어요. 바로 공터가 있는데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토스트를 하게 된 거야. 근데 토스트를 처음에 내가 아무것도 할 줄 못하고 꽃장사 받은 사람이 토스트를 하는데 진짜 엉망이지. 그거 먹어준 사람이 감사하지. 그걸 사람들이 많이 팔아줬어. 근데 그게 발판이 돼가지고 노점 나오게 된 건데 거기서 토스트를 하면서 우리 애가 대학교 일 학년, 일 학년 때거든요. 근데 걔를 대학교를 중단시키려고 했어요. 도저히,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근데 주위 사람 도움으로, 특히 이제 우리 언니 아까 얘기했죠. 오 번 출구.
아, 안녕하세요.
오 번 출구 언니 가지고 우리 형부랑 많이 도와줬지. 옆에서 도와주고 그러는 바람에 무사히 졸업하고 지금 둘 다 결혼해 잘 살고 그렇게 하면서 이 설-, 이 도스트하게 된 거예요. 근데 하면서 구청에 많이 실려가기도 많이 실려갔어. 장사하고 있는 거 구청 직원이 와가 다 실려가고 또 우리 언니가 와 도와주고 형부랑.
리어카 장사하시면서.
예, 그걸 계약 통째로 가져가 버려요. 구청에서. 그때만 해도 그랬어. 그러면 쫓아가서 울고 불고 싸우고 그거 다시 갖고 와 또, 또 장사해. 그러고 한 게 이렇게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역경을 다 지나고 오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진짜 많은 고통을 넘어갔잖아.
음.
쉬-, 쉬었잖아. 애들 그 와중에 시집 다 보내고 이제 남은 건 나 하나 병하고, 병하고 나야. <laughs> 우리 언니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먹고 살만해. 돈은 많지 않지만 먹고는 살아.
예전에 딱 이 자리가 리어카 하던 장, 장소예요.
예, 이 자리가. 원래 이 자리, 딱 이 자리가. 그때는 요만했어. 여기서 요만했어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된 거지.
음. 그럼 몇 시에 나오셔서 몇 시에 들어가세요?
내가 오후 두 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한 시 반에 나와요. 한 시 반 나와서 새벽 두 시.
매일 나오신 거 아니시죠?
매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노는 날 없어요.
삼십 년 동안요?
어, 한 번도 안 쉬었어. 여기 쉬는 날은 딱, 여기 이제 행사할 때, 노점 행사할 때.
아, 그래도 몸이 좀 아프시거나 이럴 때는 못 나오시잖아요.
그래도 나와요. 병원 갔다 와요. 기다리는 사람이 있잖아.
아유.
그러니까 안 돼. 이 가게는 손님이 왔다가 그냥 가면 안 돼. 나를 보고 왔는데 없어봐요. 그 멀리서도 왔는데. 그리고 허탕치지 않게 하려고 웬만하면 그냥 와서 내가 진짜 얼어 죽을 때까지 있어도 있어요. 언니나 나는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 쉰 날이 없어요. 소스는 뭘로 드릴까?
뭐가 있어요?
매운맛, 달달한 맛.
먹고 갈 거예요? 네.
이제 퇴근 시간이라 저녁 드신 분들이 이제 오시나 봐요.
네. 저녁에 여섯 시, 열 시 이후에는 거진 술 드시고 나서 해장식으로 먹는데 이거 하나 먹고 찜하더라고. 어서 오시오. 어, 자, 여기 있어요. 앉아 드세요. 네. 음, 음.
선생님도 자주 오세요?
매일, 매일.
아, 매일 오시는 분이 많으세요?
거진, 거진 단골이 많죠. 근데, 근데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많고, 멀리서 오고, 평일 날은 거의 다. 네. <laughs> 삼 분 뒤에 오세요.
포장도 많이 있어요. 다 있어요.
많아요.
많아요.
그럼. 거의 팔, 거의 칠십 퍼센트가 포장. 우리는.
이렇게 여기 계시다 보면은 정말 다양한 분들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시겠어요?
음, 음. 집에서 쉬, 안 쉬는 이유가 집에서 있으면 지루하잖아.
음.
말, 말동무가 없잖아. 여기 있으면은 별의별 사람 다 있고 내 눈열이 갖다 다 봐. 그리고 시간 가는 줄 몰라. 지, 지루한 게 아니라 눈 뜨고 와서 있으면 퇴근 시간이야.
어,
진짜 몇십 년 만에 만난 사람도 있고 진짜 모르는 동창이 오는 사람도 있어. 지나가다가.
어,
길목이라서. 그러니까 우리 나이에 언니나 나나 우리 나이에 직업이 있다는 것도 좋지만 안 늙잖아. 덜 늙잖아. 근데 계속 말을 하고 선생님들하고 재미있고 우리 나이에 뭐, 뭐 있어.
젊은 사람들하고 얘기하니까 아무래도 젊은 사람하고 얘기하니까 우리도 젊어져요.
그래. <laughs>
마음도 젊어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나이에 비해서 좀 젊다고 해요. 지금 칠십사, 육십팔.
젊으세요. 되게 젊어 보이세요.
그래서 그게 힐링되는 거예요. 힐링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기서 안쪽에서 바라보는 게 작은 창 같아요,
음. 그래요?
여기, 여기는,
여기가.
음.
그래서 한편에 어떻게 보면 작은 그림을 좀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여기는 작은 창 같아. 응, 응, 그러니까.
그러지. 나는 또 대신에 여기 나는 또 훤한 세상을 보고 거꾸로 거기서 보는 거하고 시각이 나는 볼 때 넓은 세상을 보잖아.
그쵸.
한눈에 다 보이잖아요.
재밌으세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간혹가다
재밌어.
예.
정말로 이제 싸론하게 하는 사람도 있지.
진상, 진상.
얼마나 많은데.
<laughs>
예를 들면,
먹고 도망가는 사람 있는가 하면 딱 쉬어. 주문해놓고 여기 땅 하고 도망가.
예.
나 몇 번 차 칠 뻔했어.
먹고 도망간다고요?
딱 먹는 척 하고 있다가 신호등 딱 바뀌잖아요. 뛰어.
좀 빨리 뛰어.
모르고 처음에 모르고 이거 시작한 지 몇십 년 전에는 모르잖아.
예.
모르니까 뛰어가다가 차 칠 뻔했어요. 잡으려다가.
응? 어머니가.
그럼요. 그다음부터는 그냥 먹고 도망가면 냅둬. 안, 내가 안 쫓아가. 오천 원인데 오백 원 입금시키고. 많아요.
어,
맛있게 어, 드십시오. 근데 그 방면에 또 어저께 같은 경우에, 어저께는 나한테 칠만 원을 주고 갔어요. 젊은 사람 둘인데 칠만 원 주고 가가지고 자기는 먹고 갔는데 이게 맛있으니까 요거 막 그대로 애들한테 주래. 그 내가 반드시 주겠다, 주겠다 약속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는 이거 줄 테니까 누가 줬냐고 말하게 얘기해줘. 근데도 안 해주고 가. 그럴 땐 정말로 살맛 나. 그래서 그건 내가 따로 빼놨어요. 빼놓고 똑같이 그 약속을 지키려고 애들 오면 주려고. 만약 네 명, 다섯 명, 다섯 명 와가지고 돈 없이 이천 원도 없이 못 먹는 게 있거든. 그래, 그 와서 주는 거야. 먹으라고.
아, 먹었는데 돈을, 돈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
옆에 이렇게 네 명이 왔어. 그러면 두 명은 먹어. 두 명은 돈이 없어 못 먹어.
음.
많아요.
애들이요.
그럼요, 많아요. 아직, 아직까지요, 많아요.
그냥,
그러면 그냥 먼, 먼 산 보고 있는 거야. 근데 항상 마음이 짠했거든요. 사실 이천 원, 그나마 내가 돈을 보태서 파는 건데 가지고 이렇게 돈 주고 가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그만큼은 내가 반드시 줘. 이리 와, 너 와서 뭐 같이, 같이 먹게 해줘요.
어,
그리고 내가 우산을 이렇게 놔두고 가면 비 올 때 사람도 줘요.
음, 음.
하나씩.
우산 어디 있어요?
어차피 저기 있잖아, 여기. 하나씩 두고 가. 그럼 그대로 하나씩 줘, 나는 사람들한테. 하나씩 갖고 오지 마세요, 그래요.
음, 어,
나도 얻은 거니까 갖고 오지 말라고 줘요.
어.
<laughs> 어서 오세요.
이게 종류가 하도 많아서 고르는 것도 힘들 것 같아.
근데 시면, 시면이가 또 나와.
지금 메뉴가 도대체 몇 개예요?
두 달 꼬박 와야 돼.
육십 개? 그 레시피 다 외우고 계세요?
그럼 내가 만들었으니까. 우리 언니가 그러고 치매 안 걸리는 게 왠지 알아? 이거 외우다 보면 치매 걸릴 새가 없어.
어.
어서 오세요. 네. 버거지? 네.
그냥 이거 일일구 버거 두 개 해주세요.
네. 자, 여기. 네.
일일구 버거.
네.
저 입금했어요.
네.
만 오천오백 원.
네.
여기 보여.
많이 좋아.
아, 그래요?
<laughs> 네.
사장님 어떤 거요?
아, 돈 이거, 돈 입금 들어온 거 맞게 들어왔냐고.
네. 네. 어떻게 아세요, 그거를?
네, 핸드폰에 다 들어와요.
이게 여기 누가 얼마까지 다 나와요.
그게 들려요? 어,
옛날에는 내가 오천 원 주고 오백 원 들어가서 많았어요.
그러니까.
가고 나면 오백 원 들어있어? 오백 원짜리가 없잖아, 원래. 근데 지금은 그게 좋아요.
저게 뭐예요?
한우, 고기를 양념해서, 예, 소고기 양념해가지고 해놓은 거예요.
아, 저게 한우예요. 직접 재우신 거예요?
네.
와.
다 소고기, 완전 소고기, 오리지널.
저도 보고 싶은데.
이리 돌아서 봐요.
그러면
이렇게 통해 나가는 거 처음 봤어요.
그죠? 저 사람 가져가나? 가져가면서 그래. 통닭 한 마리 가져가요. 그래. <laughs> 두 개 하나 먼저 나왔어요. 두 개 하나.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성실버거 좀 됐죠?
선생님, 사장님 성함이 성실 아니세요?
이성실.
그래요, 성실버거예요?
그 성실버거.
내 자리를 가야지.
이제 가야죠.
아, 어디로 가세요, 이제?
오 번 출구.
네, 똑같은 자리 또 있어요.
장사하시러?
네, 이거 하러 가야지.
잠깐 도와드리러 오신 거야?
네. 네, 우리가 이제 이북 사람, 엄마 아버지가 이북 사람이에요.
어.
가지고 친척도 아무도 없어. 언니하고 나하고 오빠 딱 셋이야.
아.
아무도 없어요. 실향민이라서 아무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우애가 두터워요.
예.
그러니까 믿을 사람이 없잖아.
어. 네.
인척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오빠 나 셋이서는 진짜 우리 매일같이 봐요. 매일같이 봐. 그 언니도 내가 와서 같이 하자. 가지고 언니랑 같이 하게 된 거고.
삼십 년간 장사하시면서 언제 가장 행복하세요?
애들이, 어른은 그래도 애들이 와서 먹고 할머니 배불러 맛있게 먹어서 할 때. 그, 그때가 다른 것보다 제일, 돈보다도 제일 행복해요. 나 때문에 저 애가 저렇게 잘 먹었대잖아.
음.
어디서 이렇게 먹을 거야. 요즘에 라면집 가도 라면 얼마나 비싼 줄 알죠? 끓여 먹으면 사천, 사천, 오천 원이야. 못 먹어요.
네. 어.
요만한 김밥 하나 얼마야. 배 안 차, 애들. 그 애들이 오면 우르르 와. 할머니가 오면 그렇게 이뻐 죽겠어. <laughs> 근데 우리 나이 되면은 애들이 이뻐요.
그때 행복하세요? 어.
그리고 그것들이 커서 우리나라를 지켜줄 애들이잖아, 그것들이. 우리 이제 뭐 살려보다 갈라리면 많은데, 저는 더 바쁘잖아. 얘들은 앞으로 많은 애, 많은 애들이고.
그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성실버거 이천 원짜리로.
그렇죠. 내 온 마음과 정성이라 생각하면 돼.
사장님 이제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음, 나는 그래요. 이제 내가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걸 이제 그렇게 뭐 오래 해봤자 얼마나 오래 하겠어. 그러니까 이제 누구든지 이거 배울 사람이 있으면 와서 내가 전수시켜주고 또 이런 거 하고, 그러니까 하고 싶어 하는 애 있으면 창업에 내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게 내 보람이에요. 그러니까 내 맛있어 먹어보라는 상호를 갖고 어든지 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앞에 창업문이라고 써놨어.
음. 음.
그러면 언제든지 와라. 그럼 내가 나 죽기 전에 가르쳐주고 싶어요. 그게 내 목표야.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포장 좀 해가고 싶은데 뭐 할까요?
음, 예, 예, 예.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어, 햄버거 했으니까 토스트 먹어요. 어, 두 가지로 골고루 먹어보십시오.
네, 해주세요.
예, 알았어요.
선생님, 제가 그냥 삼만 원 이체해드렸어요.
와.
감사해서.
<laughs> 감사해요.
아우, 사장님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사장님.
맛있게 드세요. 오늘 고생했어요.
예, 제가 왔다 갔다 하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네.